아니 줄이 어디까지야? 생고기를 먹는다면 이런 느낌일까? 이거 타려고 내가 한 시간을 기다렸어. 안녕하세요, 한민서입니다. 오늘 디즈니씨 왔는데요. 들어가볼게요. 예, 예, 이거 사진 찍어줄까요? 아니면 겨울왕국부터 갈까요?
응.
저희는 겨울왕국부터 갑니다.
잘 따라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상남자인데 머리띠는 좀 그렇지 않나? 미키마우스 머리띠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나 머리가 커가지고 이게 머리띠가 계속 밀려나는데 위로?
다시. 사이다 와이파.
가자. 어, 이거 괜찮은데 나를? 마법사 같고? Fireball. 목 조는 것 같아. <laughs> 야메로요. 겨울왕국 하는데 줄이, 아니 이게 줄이라고 할 정도로 뒤에 있는데요? 그래서 혹시 이 프로즌 라인 이러니까 아, hi hi hi. 겨울왕국 제일 끝에 있거든요. 두 시간 사십 분. 진짜 두 시간 사십 분 기다리고 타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여기 왔으니까 타야죠, 그쵸? 마님? 되게 먹을 거 들고 와도 되고요. 네이버 지식인에 물어봤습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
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안 어울린다.
민서 거다. 어. 뭐해? 맞지도 않아.
Let it go, let it go.
나.
엘사 이행시 엘
L O V E love.
사.
사랑해.
예쁘긴 한데 둘이 안 예뻐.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누구?
아, 누구라니? 너 안 나.
민서가
마이너스 오 점. 아, 돌아가셨어. 배 타다가.
왜 그래?
그 사이에 남자친구를 만들었어. 어, 아버지는 마음이 무너집니다.
너무 못생겼어.
반사, 너가 너. 에? 아니 줄이 어디까지야? 스케. 두 시간 사십 분 걸린다 했는데 두 시간 걸려 탔어요. 촬영 된다고 하는데 어 잠깐 왜 안 보이지? 와. Let it go, let it go. No show me tonight. Let it go, let it go. 와 레전드. 와 저랑 보고 왔는데 진짜 레전드입니다. 아니면 갑자기 얼음창이 푸슉푸슉 올라오고 진짜 얼음 다리가 막 길어지면서 그리고 그 인형들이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요. 두 시간 기다린 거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진짜. 와 노래 부를 뻔했어 진짜. 디즈니씨에 보안관이 계신데요.
친환경적입니다 아주. 저희의 다음 타겟입니다. 벌써부터 비명소리가 들리는군요. 뽀뽀.
します。扉が開くまでもう少々お待ちください。
레전드 개 재밌다. 와, 놀이기구가 밀당을 하네. 맨 위로 슝 올라가면 디즈니씨가 다 보여. 다 보였다가 와, 이런 느낌? 토이스토리. 아직도 인형들이 밤에 돌아다닌다고 믿어요. 사실 뻥입니다. <laughs> 캐리비안 해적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연기 입시할 때 유일하게 피아노를 칠 수 있었던 곡이 캐리비안 해적 따라단딴 따라단딴 이거예요. 오, 캐리비안 해적 쟤 빨리 찾아가자. <laughs> 안돼.
바이.
와, 대박. 배우다. 들어갈 때까지 연기를 했어. 잠시만이지만 즐겁습니다. 잭 스패로우. 밥 비벼 먹고 싶다. 약간 생고기 먹는다면 이런 느낌일까? 배고프니까 맛있긴 하다. <laughs> 군대에서 판초우이 이후로 처음입니다, 우비. 이렇게 준비하는 자가 놀이동산을 즐기는 법 맞죠?
네.
희연이 고모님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대로 모찌모찌 떡 먹으러 가겠습니다. 깨마찌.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머리가 커서 이 우비가 앞으로까지 안 튀겨져. 그냥 박대기 기자 돼버림. 칙시야. 버텨. 한민서 버텨. 안녕하세요, 한민서입니다. 지금 여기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한민서 특파원 받고 있습니다. 한민서 특파원. 아, 네, 안녕하세요, 한민서입니다. 지금 디즈니씨인데요. 예정에 없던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손님들은 그대로 나가지 않고 즐기고 있는 와중입니다. 놀이기구 웨이팅은 여전히 만석인 상태이고요. 지금 저희는 말랑콩떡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상 한민서 기자 마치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여기로 들어오면 모찌모찌 먹을 수 있습니다. 잘 더 숨겨놨다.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어? <laughs>
뭐 한 입씩 나눠 먹는 거야.
너무 잔인하게 먹는데?
반반씩 먹어야 돼.
난 원래 와구와구 먹는 걸 좋아하는데. 아, 좋은데? 이거 통도 가져가도 되나? 토이스토리 통?
그런가 봐.
거의. 점점 일본에 있을수록 일본말이 느는 것 같아. 음식값이 스페셜 뭐 메뉴 뭐 삼만 원 막 사만 원 이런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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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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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사만 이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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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아, 먹을 수가 없, 아, 근데 외계인 친구가 하나. 놀아 중입니다. 저희의 다음 종착지는 여기입니다. 죽음의 롤러코스터가 함께하는 거. 사람들 비명 너무 지른다. 쫄보 아니야, 쫄보? めっちゃかわいいですね. 드디어 타네, 드디어. 재미없기만 해봐라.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진짜 리포트 할게요. 이거 탈 바에 타, 차라리 티 익스프레스를 타지. 어, 천천히 가다가 어, 잠깐 가다가 어, 천천히 가다가 어, 잠깐 가다가 한 바퀴 그냥 어, 돌고 그냥 어, 끝, 끝, 끝. 이거 타려고 내가 한 시간을 기다렸어. 이렇게 여기 왜 이렇게 예쁘냐? 너무 안전한데? 물 묻힌 김에 머리 한번 만져주고. 어, 가성비 감 남자. 축제의 마지막 퍼레이드 보러 왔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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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레이드 미쳤어요 진짜. 디즈니씨가 팔만 원인가 구만 원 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아까워요. 하나도. 와, 보면서 소름 돋았어요. 와, 레전드. 와, 너무 좋았죠?
어.
여자친구도 너무 만족하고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어, 뭐야, 사람들 뛰네? 지금 사람이 나갈 시간이라서 저 뛰, 뛸게요. 일단 뛸게요. 팔만 원이 아깝지 않은 디즈니씨 꼭 와보세요. 아니, 솔직히 아까운 거는 사람 너무 많아서 기구를 못 탔어요. 한데 마지막 퍼레이드면 끝난다. 저희는 물론 맨 마지막 불꽃 축제는 못 봤지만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부담스럽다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불꽃놀이 있는 거 맞아라고 하는 사람 나와. 무시하시네. 저희는 불꽃놀이까지 봤습니다. 꿀팁 하나 드릴까요? 물론 안 하셔도 돼요. 전 열 시인가 갔는데 충분히 만족했습니다.
진짜 예뻐. 지금 빨리 봐봐.
알았어.